안녕하십니까, 내비인사이드의 Yalgee입니다. 오늘은 NV 클래식을 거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다른 내비게이션과 크게 다름이 없습니다. 뭐 거치대 먼저 흡착시킨 다음에 그 후에 이제 필요한 선들을 연결하고 엔비를 이제 거치를 하면 되겠, 내비게이션을 거치를 하면 되겠는데요. 지난번에 뭐 리뷰에서 이미 보여드렸던 것처럼 거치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생겨서 요 이 각은 이렇게 이렇게 반대로 다 돌아가게 돼 있고요. 이 목 길이도 이 정도 왔다 갔다 길게 뺐다가 집어넣었다가 할 수 있고요. 얘의 상태가 또 이 끝에 머리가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빙글빙글 돌아가는 형태입니다. 그래서 일단 제가 내비게이션은 일단 유리에 흡착하는 게 제일 흔들리지 않고요. 아, 여기 관절이 하나 더 있는데 설명을 안 드렸군요. 이런 식으로 벌어졌다가 벌어졌다 이런 식으로 됩니다. 그래서 일단 거치를 하시기 전에 얘가 어느 정도 위치되는지 먼저 가늠을 하시면 되고요. 일반적으로 보통 중앙에 내려와 있는 게 좋기 때문에 일단 머리 부분을 중앙 정도로 올 수 있도록 대충 위치를 잡으신 다음에요. 흡착시킬 때는 반드시 그 전 다 깨끗하게 닦아주셔야 됩니다. 아이리버에서 이번에 클래식 제공하면서 물티슈 같이 제공해 준 게 있거든요. 그거 가지고 다 딱 깨끗하게 닦으시고 흡착판도 깨끗하게 닦으시고 그 후에 이제 물기가 적당히 마른 후에 붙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위치를 잡았다 하면 그 위치를 잡고 흡착판을 전체적으로 유리 쪽으로 다 눌러줍니다. 이런 식으로 눌러준 상태에서 이 락하는 것을 올려가지고 이제 고정을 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요 윗부분은 거의 고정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관절 부분은 이제 거치를 하시면서 잡으면 되겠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그냥 보여드리기 위해서 적당히 다 쪼겠습니다. 그리고 이 거치대가 솔직히 이번에 좀 마음에 안 들게 나왔어요. 왜냐면 생각보다 흔들림이 좀 심하거든요. 그래서 가능한 한 관절 길이는 짧게 한 상태에서 거치를 하셔야 흔들림이 그나마 덜 할 겁니다. 그래서 최대한 관절 길이는 작게 해주시고요.
그리고 고정을 이렇게 시킨 다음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전원선은 여기 시거잭에 꽂아 놨는데요. 나머지 선들은 제가 다 사용하던 게 있었습니다. 그래서 디엔비 안테나선, 디엔비 안테나선은 기기 뒤쪽에 여기에다 꽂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전원은 요 안쪽에 꽂으시면 되고, 이제 라인 아웃은 여기에 꽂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은 제가 이미 리뷰로 다 보여드렸고요. 그 다음에 혹시 외장 안테나를 설치를 하셔야 된다. 그러니까 뭐 매립하시는 경우 장비가 내비게이션 자체가 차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수신율이 매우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외장 안테나를, 지피에스 외장 안테나를 다셔야 된다. 그러면 이쪽에 위에 이렇게 길쭉하게 보이는 홈이 있습니다. 걔를 열면 안에 요 디엔비 안테나랑 거의 똑같이 생긴 그 포트가 있거든요. 거기에다가 연결을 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전체적인 모습은 그렇고, 그 다음에 이제 시거잭 연결하고, 그 다음에 제가 오디오로 라인 아웃을 빼놓은 게 있거든요, 미리. 그래서 그거 연결하고, 그 다음에 디엔비 안테나선, 디엔비 안테나선도 같이 연결을 하시고, 그 다음에 거치대에 올리시면 되겠습니다. 뭐 선은, 선 길이는 적당히, 적당하게 미리 다 제가 뽑아놔서 그렇고, 이렇게 꽂으신 다음에 아래쪽으로 힘껏 똑 소리 날 때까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위치를 잡아서 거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이렇게 눌러보시면 알겠지만 얘가 이렇게 좀 까딱까딱 하죠. 손으로 눌러도 얘가 어느 정도 각도는 돕니다. 이렇게 돌아갑니다. 그래서 이것 때문에 거치대가 이, 이게 아무리 세게 쪼아도 계속 좀 그렇거든요. 얘가 움직이는 게. 그래서 약간 조금 터치를 하실 때는 이게 꾹꾹 눌러주셔야 되는데, 꾹꾹 누르다 보면 이게 내비가 이렇게 빙글빙글 돌 때가 있어요. 그래서 거치대는 제가 얘를 원래 얘를 안 쓰고 지금은 지금 계속 하면서, 그러니까 리, 리뷰를 하면서 다닐 때는 퀵세이버 거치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뭐 이걸 사용하는 이유는 뭐 다른 게 아니고 저는 계속 이쪽 대시보드에다가 부착을 해서 하거든요. 근데 이 대시보드는 이게 뭐라고 할까요? 이게 울퉁불퉁 하잖아요. 그래서 일반적인 일반적인 건 잘 안 붙고요. 그래서 제가 픽스에버 이용해 가지고 이제 부착을 하고 있습니다. 그것 때문에 제가 이제 픽스에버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. 그래서 뭐 거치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간단하게 하실 수 있겠습니다. 빼는 것도 마찬가지로 아래랑 위 이렇게 잡으시고 들어 올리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건 뭐 생각보다 되게 강합니다. 안 부러집니다. 그러니까 부러지면 해주지 않을까요? 에이에스? 내릴 때는 이렇게 뒷부분 아래 잡고 같이 올리시고, 뺄 때는 아래랑 위 같이 잡고 들어 올리시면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거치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상 내비인사이드의 Yalgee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못해.